두자리수 대각선곱셈 암산법을 개발한 국단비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각선값을 활용해서 계산기 없이 여러 자리에 곱셈을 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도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
대각선값만 알면 곱셈이 저절로.
라는 영상을 보시기를 적극 권합니다. 대각선값을 따로 떼어낸 효과는 기존의 곱셈법에서는 상상도 하지 못할 일입니다. 그 결과를 공개합니다. 지금 지나가는 화면에 보이는 그림은 빨간 곱하기 표시 대각선값을 먼저 구하고 파란 막대 표시 10자리 1자리끼리의 곱셈은 나중에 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조금 전 나왔던 방식은 지금 그림의 좌측 상단에 보이는 표처럼 암산을 할 때의 순서이고 필산을 할 때는 바로 밑에 있는 그림처럼 순서를 바꾸어야 합니다. 이렇게 순서를 바꿀 수 있는 것도 대각선값을 분리한 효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암산하고는 상관이 없으니 머리를 싸매고 들어오신 분들은 머리띠를 푸시고 편안하게 들으시면 됩니다.
3, 4, 5, 6, 7 곱하기 8을 해볼까요? 3, 8에 24, 4, 8에 32, 5, 8에 40, 6, 8에 48, 7, 8에 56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구구단을 외면서 적어나가면 됩니다. 구한 값을 더할 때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276, 536이 맞습니까? 이제 몸을 풀었으니 34 곱하기 67을 해봅시다. 방법은 방금 해봤던 한 자리로 곱한 것하고 완전 똑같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구구단을 외면서 나가면 됩니다. 왼쪽 파란 막대 10자리끼리의 곱 36에 18을 해서 적습니다. 그 다음 빨간 곱하기로 표시한 대각선 값을 구하면 67에 42에 더하기 3을 한 45를 구해서 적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파란 막대 1자리끼리의 곱 47에 28 이렇게 순서대로 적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2278 답을 적으면 끝입니다. 결국 두 번의 곱셈을 한 번에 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 이렇게 편리함을 안겨주는 것입니다.
와, 대박. 눈을 비비고 제대로 봐야지.
이제 서서히 감이 잡히나 보죠? 그러면 대각선값 45는 어떻게 구했지요?
67을 66으로 바꾸는 것까진 알겠는데.
답답해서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67을 66으로 잠시 동수로 바꿔서 대각선 값을 구하면 상대 숫자 3 더하기 4를 한 값 7과 동수 6을 곱해주면 6, 7에 42가 되고 다시 7로 원상태로 돌려야 하니까 7의 대각선에 있는 숫자 3을 더해주면 45가 나옵니다.
5. 진달래는 이제 하산해도 되겠습니다.
뭐, 하산까지는 난이도를 높여주세요.
소원이라면 난이도를 높여서 3, 4, 5, 6 곱하기 78을 해볼까요? 제일 왼쪽 막대기 37에 21을 먼저 적습니다. 이제 순서대로 대각선 값을 구합니다. 34 곱하기 78, 45 곱하기 78, 56 곱하기 78 이 세 가지 곱의 대각선 값을 구해서 적습니다.
34 곱하기 78의 대각선값은 77에 49 더하기 3을 하면 52가 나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분홍 막대기 45 곱하기 78의 대각선값을 구해보세요.
79는 63에서 4를 더하면 67이 되네요.
감고 있던 눈을 뜨고 공부를 하니까 머리에 팍팍 들어오지요. 다음 세 번째 대각선값 56 곱하기 78은 7 곱하기 11이니까 77 더하기 5를 하면 82가 됩니다. 다 했으면 문을 닫아야지요. 오른쪽 막대기 68에 48을 적고 합산을 합니다. 왼쪽에서부터 답을 적어 봅시다. 2, 6, 9, 5, 6, 8. 어떻습니까? 8번의 곱을 해야 하는데 5번으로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왼쪽 문제 3535 곱하기 3535도 해볼까요? 이것을 손으로 계산할 사람은 없겠지만 우리는 원리를 알기 위해서 해봅니다. 숫자의 배열은 쉽게 답을 구할 수 있는 것으로 했습니다. 이 문제는 답을 적어놓고 푸는 과정만 알려드립니다. 먼저 까만색 막대기를 먼저 합니다. 3, 3은 9, 두 번째 35와 35의 대각선값 30을 적습니다. 세 번째 왼쪽 분홍색 353과 353의 대각선값 36에 18 더하기 5는 25에서 43을 적고 네 번째 3535 곱하기 3535의 대각선값은 5, 6, 30을 하고 한 번 더 5, 6, 30을 해서 60이 됩니다. 다섯 번째 535 곱하기 535의 대각선값은 50 더하기 33은 9하면 59. 여섯 번째 오른쪽 35 곱하기 35의 대각선값은 30을 적고 마지막 일곱 번째 오른쪽 막대기 5, 5는 25 더하면 답이 나옵니다. 힘들게 풀었으니 더해볼까요? 1, 2, 4, 9, 6, 2, 2, 5. 계산기로 확인해보세요. 대각선곱셈법은 단순히 기존의 곱셈에서 곱셈의 순서만 바꾸어 보았습니다만 이런 엄청난 효과를 발휘하는 기적의 곱셈법입니다. 다음 영상은 숫자 91의 비밀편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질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